안녕하십니까, 청미래 한약입니다. 어, 중국산 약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한약국 운영하다 보면 이제 중국산 약재에 대해서 거부감 가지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영상 한번 찍어보게 되었고, 이제 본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이제 중국산 약재가 생각하시는 만큼 그렇게 이제 굉장히 안 좋을까요? 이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저희가 흔히 이제 약성이 좋다 이런 얘기 많이 하시죠. 이 약성이 좋다는 것은 이제 효과를 낼 수 있는 유효 성분을 이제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유효 성분이 많으려면 어, 어떤 특정 지역, 특정 기후에서 이제 자라야 이런 유효 성분을 많이 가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뭐 사막 지역에서 자라면 이제 약성이 좋다든지, 아니면 어떤 굉장히 추운 툰드라 지역 같은 데서 자라야 이제 약성이 좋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뭐, 뭐 열대 우림 지역 같은 데서 자라야 약성이 좋다든지, 그런 약재들이 이제 굉장히 많습니다. 뭐 예를 들면은 계피 같은 약재를 생각해 보면 이제 주성분은 이제 신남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인데, 어, 일반적으로 이제 굉장히 고온다습한 환경에서 자라야 이런 유효 성분을 많이 포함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제 요런 이제 계피나무 같은 것을 이제 국가, 국내에서도 이제 키울 수가 있겠죠. 억지로 키울 수가 있을 텐데, 뭐 비닐하우스를 통해서든 뭐 그렇게 키운다고 하면, 어, 유효 성분이 그렇게 이제 고온다습한 열대 우림 지역의 계피나무보다 이제 유효 성분이 많을까요? 이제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이제 우리나라가 이제 가지는 기후적 조건이, 어, 약재가 자랄 수 있는 환경 중에서 이제 조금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어, 사계절이 이제 뚜렷하다는 거, 그게 이제 굉장히 장점이 될 수는 있거든요. 이제 약재가 자라는 생장, 생장 환경에서 이제 온도 스트레스가 이제 굉장히 강하게 주어질 수 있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장점을 가질 수 있는 약재가 이제 인삼 정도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그렇게 사계절이 뚜렷한 것 외에는 딱히 이제 기후적 조건이 장점이 없고, 그리고 이제 토양 같은 부분도 다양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어, 사실 이제 우리나라의 어떤 기후적 조건이 약재를, 약재를 이제 좀 많이 생산하기에 좀 부족한 면은 있을 수 있죠. 반면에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땅덩어리가 굉장히 넓죠. 땅덩어리가 이제 굉장히 넓고, 어떤 뭐 사막 지역도 있고, 굉장히 한대 지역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열대 우림 지역 같은 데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약재들의 생장 조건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래서 이제 약재들도 굉장히 진화가 많이 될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약재 같은 부분에 있어서 이제 뭐 중국산 약재를 너무 이제 꺼려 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뭐 불순물이라든지 농약이라든지 중금속이라든지 뭐 이런 거 좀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사실 이제 제약회사 통해 가지고 이제 들어오는 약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관이나 식약처 통해서 이제 검사가 굉장히 철저하게 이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도 사실은 너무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오히려 이제 국내에서 뭐 시장에서 파는 그런 약재라든지 그런 약재들은 그런 뭐 이제 검사 같은 게 철저하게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그런 약재들이 조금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반인 분들이 좀 효율적으로 이제 약재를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은 제 생각에는 이제 좀, 음, 큰 제약회사나 큰 식품회사의 이제 약재를 좀 구매하시는 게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약재는 굉장히 순환이 빨라야 이제 좀 신선한 약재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고, 이제 뭐 중국산 약재에 대해서 너무 크게 이제 뭐 우려하거나 걱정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이제 중국산 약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